안녕하세요. 김도경 목사입니다. 하늘 양식을 오늘도 변함없이 기억하시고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 요한복음 칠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러라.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랴 하니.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카이로스, 카이로스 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믿게 되면 이제 그분의 통치 아래서 자신이 살아간다는 사실을 인정해야만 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을 믿는 신자라면 자신에게 벌어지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어났다라는 그 사실을 놓쳐서는 아니 되겠죠. 그래서일까요? 하나님을 온전히 믿게 되면 결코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아빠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일어난 일을 결코 모르지 않는다라고 확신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습니다. 신자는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 더욱이 자신에게 일어난 모든 일 또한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님을 알기에 항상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인정해야만 합니다. 그러기에 신자인 우리는 어떤 사고 혹은 질병에 걸려서 죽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마쳐지게 될 때 죽게 됨을 알아야만 하겠죠. 물론 사고 혹은 질병으로 죽는 것처럼 보이기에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원인으로 삼겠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 신자들은 그런 사고와 질병은 죽음에 이르게 된 도구일 뿐 하나님의 때에 죽게 됨을 몰라서는 아니 되겠죠. 실제로 갈라디아서 사 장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바울은 분명히 말씀해 줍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신 것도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때에 맞추어서 오셨음을 바울은 말씀해주고 있죠. 이처럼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불신자들은 하나님의 때를 모르지만 신자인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때를 몰라서는 아니 되겠죠. 그래서일까요? 성경을 보게 되면 결정적인 하나님의 간섭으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때를 가리켜서 헬라어로 카이로스라고 합니다. 반면에 어떤 특별한 의미를 지닐 필요가 없이 그냥 흘러가는 시간을 가리켜서는 크로노스라고 부르기도 하죠. 그러기에 카이로스와 크로노스 모두 우리말로는 때 혹은 시기라고 번역할 수 있지만 엄밀하게 말하면 구분이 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는 요한복음을 보게 되면 다른 복음서와는 달리 이 하나님의 때에 대해서 자세히 언급을 해주고 있죠. 실제 요한복음 이 장에 나온 첫 번째 표적인 가나의 혼인잔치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친히 다음과 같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아, 이 구절은 예수님의 모친이었던 마리아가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다며 예수님께 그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요청했을 때 예수님께서 하신 반응입니다. 아, 요한복음의 마지막에 등장하는 것은 바로 요한복음 십칠 장에 나오는데요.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때는 바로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을 때를 말합니다. 그때를 위해서 성자 예수님께서는 최선을 다해서 전생애를 준비하셨던 것이죠. 실제 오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과 거친 논쟁을 벌였던 예루살렘 사람들은 이제 화가 난 나머지 예수를 잡으려 했습니다. 바로 어떤 싸움이든 처음에는 말다툼으로 시작을 했다가 보통 폭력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다반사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지속된 거친 논쟁으로 인해서 그 화를 참지 못한 일부 유대인들은 이제 예수를 잡아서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게 넘기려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실제로 실행에 옮기지는 못했어요. 그 이유는 다음의 구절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그들이 예수를 잡지 못한 드러난 이유, 그들이 예수를 잡지 못한 드러난 이유는 아마도 예수에 대해서 호의적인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기 때문이었겠죠. 바로 다음의 구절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하지만 사도 요한은 아직 예수가 십자가를 져야 할 때가 되지 않았다라는 이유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들이 예수를 잡지 못한 눈에 띄는 이유는 예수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었기 때문이지만 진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아직 하나님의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따라서 이것을 거꾸로 읽으면 예수의 죽음과 관련된 하나님의 때가 곧 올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그때는 약 육 개월이 지난 이후에 유월절 명절에 일어나게 되죠. 쉽게 말하면 아직 예수가 감당해야 할 사명이 남아 있었기에 사람들에게 잡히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신자인 우리들 역시 예수님처럼 이 하나님의 때가 반드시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삶을 살아내야만 하겠죠. 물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때를 모를 리가 없으셨지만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 언제 끝날지 알 수 없습니다. 알질 못하죠. 그렇다면 신자인 우리는 불신자들과는 달리 이제 어떤 삶을 살아가면 좋을까요? 이 시간 복음서에 나타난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답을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때를 준비하며 기다리는 시간으로 오늘을 살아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감당해야 할 하나님의 때를 정확히 알고 계셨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 아버지의 때를 당기려 하지도 않았고 늦추려 하지도 않았죠. 더욱이 그때가 다가올수록 충분히 초조할 수도 있었건만 전혀 초조한 기색도 내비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차분히 그때를 기다리며 오늘 해야 할 일을 차근차근 감당해 나아갔죠. 여러분, 복음서는 주로 예수의 공생애에 대한 기록이 나오는데요. 그러다 보니 예수의 삼 년 동안의 공생애에 집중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삼 년여의 공생애를 위해서 무려 삼십 년 동안 기다렸죠. 따라서 삼십 년 동안의 사생활 동안 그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그때를 준비하는 시기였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를 하나 들어볼 텐데요. 예수님께서 열두 살 무렵 그는 자신의 부모와 함께 유월절을 지키고자 예루살렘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예수는 아직 열두 살밖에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랍비들과 치열하게 토론을 할 정도로 몹시 지혜로웠죠. 그런 예수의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놀라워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제 명절이 마쳐지게 되었을 때 나사렛으로 다시 돌아와서 집에서 평범한 소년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른 소년들과 마찬가지로 부모였던 요셉과 마리아에게 순종하며 성장해 나갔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가 예수님에게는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니었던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을 믿는 신자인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사명이 언제 마쳐지게 될지 모르지만 조급함과 서두름 대신에 그때를 기다리며 최선을 다해 준비하는 시간으로 오늘을 살아내야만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준비를 하는 만큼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기 때문이죠. 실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사역은 광대한데 우리가 온전히 준비하지 못함으로 그 사역을 감당하지 못한다면 이것은 전적으로 누구의 책임이겠습니까? 그러기 언제 나에게 맡겨진 사명이 마쳐지게 될지 우리는 알 수가 없지만 철저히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한 준비의 시간으로 기다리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 공동체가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인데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 그 사명이 끝나는 때를 준비하며 기다리는 지혜로운 성도가 다 되게 하소서. 다음으로 방학 기간 동안 우리 자녀들의 학업과 신앙 모두 성장이 일어나게 하소서. 오늘 하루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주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